사랑하는 대한민국 사회복지사 여러분, 여러분과 대한민국 사회복지의 길을 함께 만들고자 출마 인사 드립니다. 대한민국 사회복지사인 여러분 모두를 선대위원장으로 모시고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36년이란 시간을 오직 사회복지 현장에서 사회복지 선후배와 동료, 이웃들과 함께 오며 결국 사람이 희망이고 사회적 약자와 함께하는 우리 사회복지사들이 이 사회를 유지하는 힘임을 온 마음과 온몸으로 느낍니다. 사회복지 철학과 사명을 실천하는 사회복지사들이 전문직답게 당당히 요구하고 존중받아 대한민국 사회복지의 길을 만들어내겠다는 사명을 여러분들과 함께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첫째, 한국사회복지사협회는 사회복지사에게 실질적인 힘이 되어야 합니다. 사회복지사가 실천 전문가로 좋아하는 이 일을 지속할 수 있도록 살맛나는 일터, 권리존중 일터, 성장하는 일터가 되어 사회복지사에게 힘이 되겠습니다. 둘째, 한국사회복지사협회는 현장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변화해야 합니다. 회원의 소리에 즉각 응답하여 협회의 변화, 소통의 변화, 사회복지 현장의 변화를 만들겠습니다. 셋째, 사회복지사는 대한민국 사회복지의 주체로서 위상을 갖추어야 합니다. 정치적 이념이 사람보다 먼저일 수 없습니다. 정치적 이념과 학연, 지연을 넘어 한국사회복지사협회는 정책의 주체, 실천의 주체, 연대와 협력의 주체로 전문직으로 권한과 책임을 갖고 당당히 요구하고 존중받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이런 변화의 길을 여러분들과 고민하고 소통하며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사회복지사는 인간 존엄의 원칙을 지키며 우리의 이웃들이 보통의 일상을 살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실천 전문가입니다. 한국사회복지사협회는 전국의 사회복지사들과 소통하며 세대를 넘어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할 것이며 저는 한국사회복지사협회의 발전을 위해 몰입하고 헌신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회복지사가 만드는 대한민국 사회복지의 길을 위해 약속한 것들을 정성스럽게 실천하겠습니다. 또한 매 순간 공적인 마음으로 제게 주어진 책무를 다하겠습니다. 사회복지사의 위상을 높이고 성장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회복지사가 만드는 대한민국 사회복지의 길, 공상길과 함께합시다. 공상길 기호 5번 공상길. 사회복지사가 주인이 되고 사회복지사에게 힘이 되고 사회복지사에게 집중하는 사회복지사가 혁신의 주체가 되는 길. 이제는 공상길과 함께 올바른 사회복지 만들어요. 사회복지사로서 당당하고 행복한 이 길. 기호 5번 공상길 선택해요. 공상길 기호 5번 공상길 선택해요. 공상길.